안녕하세요. 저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하는 헨리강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15일이고요. 제가 LA에서 이제 상업용 부동산을 한 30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업용 부동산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저런 종류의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을 만나는 게 이제 제 일이다 보니까 남가주에 이제 돈 버는 일들을 이제 많이 구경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필요한 부동산의 이제 매매, 임대, 관리 등을 이제 하면서 이제 많은 사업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긴밀한 관계를 이제 맺어왔고, 그리고 이제 그분들의 이제 사업을 옆에서도 보고, 그리고 제 자신도 이제 이런저런 많은 경험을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남가주에 이제 돈 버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보면은 이제 뭐 어디 가서 뭐 사면 뭐가 좋다, 맛있다 등등 이야기들은 많지만, 어디 가면 이제 어떻게 돈 번다 등 돈 버는 얘기는 뭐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돈 버는 이야기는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이제 아니기 때문이겠죠. 저 이야기는 이제 저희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한번 뭐 믿지의 본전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그 새로운 꿈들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먹는 장사 이야기인데, 일반 분들은 이제 밥 장사하면 이제 식당에서 손님이 오면 주문 받고 만들어서 이제 갖다 주는 것을 생각하는데, 이제 그런 밥 장사도 있고, 미국 대형 마켓에 이제 납품하는 이제 음식 공장식의 이제 밥 장사도 있습니다. 한국 마켓에도 뭐 납품하는 떡, 뭐 김밥 등이 있는데, 한국 마켓 납품은 이제 한국 마켓 자체가 이제 숫자가 이렇게 안 많아서 뭐 1,000 단위의 이제 주문을 받아야 되는데, 한국 마켓은 그게 안 되니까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 손님 중에 이제 밥 장사를 이제 제가 4년 전에 이분들 세금 보고를 보니까 이제 그때 그 해에 이제 매상을 2억 5천만 불 올렸더라고요. 이분들은 한국 분들은 아니고요. 저 20년 전에 이제 이 회사의 식품 공장 8만 스퀘어 피트를 이제 거래를 해드렸는데, 그때는 이제 세금 보고상 이제 연 매출이 이제 9천만 불 있는데, 매상이 많이 올라갔네요. 이분들은 이제 미국 대형 마켓에서 이제 완성된 음식을 납품하는 분들인데, 지금은 이제 북미주에 한 8,000개 정도의 이제 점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밥 장사에서 이제 화끈하게 기업식으로 이제 돈 벌려면 이제 business to business로 해가지고 이제 미국 마켓에 이제 1,000개 단위로 납품을 하면 좋겠죠. 요새 미국 마켓 뭐 홀푸드 등에 가면 이제 Asian food corner가 이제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이제 작년에 캘리포니아 한 지역에 이제 체인점을 해서 이제 오더를 받았다고 이제 공장할 데를 찾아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한 5,000 평방피트에 뭐 건물값 한 200만, 그리고 이제 공사비 한 80만 하면 뭐 한 300만 불 정도. 근데 이런 이 회사는 뭐 300만 불 정도 동원하는 건 일도 아니지만 이제 문제는 이제 시간이죠. 그리고 창고 건물들은 이제 의외로 이제 가스가 안 들어오는 건물이 많고, 그리고 식품 공장을 하기 위해서 도면 그리고 도면 승인 받고 공사하고 inspection 받고 이제 가스 라인 끌어오고 grease interceptor 이제 설치하고 하면 이제 가볍게 한 1년은 갈 것 같은데 이제 그 타이밍이 문제죠. 가끔 이제 이런저런 분들한테 이제 연락이 오는데 자기네들이 이제 미국 마켓 체인점에서 이제 주문을 받았는데 하루 한 1,000개씩 이제 음식 식사를 이제 만들 수 있는 식품 공장 임대를 이제 알아봐 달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 한 4,000 평방피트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아는 한 이제 이런 식품 공장이 이제 임대로 나와 있는 데는 이제 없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이제 이런 시설만 이제 갖춰 두면은 미국 대형 마켓 등에서 이제 음식이나 식자재 같은 이제 주문 받는 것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곳 저 사우스베이에는 이제 한국분이 운영하는 이제 한 4,000 평방피트의 이제 식품 공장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김치 공장도 하면서 족발 순대도 만들고 한국 순두부 프랜차이즈로 나가는 이제 식자재도 여기서 만들어서 이제 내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공장 주위에는 항상 차가 많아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여러 회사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이 공장을 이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장식으로 이제 밥 장사를 해야지 이제 돈다운 돈도 벌고 몸도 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반 식당으로 하면은 이제 인건비를 줄여야 되니까 주인이 이제 이 일 저 일 다 하고 이제 무거운 것 들고 쉬는 날 거의 없이 이제 일해야 하니까 이제 몸과 마음이 이제 견디기 힘듭니다. 다음에 이제 트럭에서 이제 밥 장사하는 이제 푸드 트럭에 대해서 제가 보고 느낀 점은 이제 몇 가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남가주에서는 이제 푸드 트럭은 규정상 이제 1시간 이상 한 곳에 이제 머물러 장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제 많은 이제 다코 푸드 트럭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이제 하루 종일 한 곳에서 이제 머물고, 그리고 어떤 때는 이제 거기에 이제 테이블까지 놓고 장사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답을 웬만해서 이제 해드리고 싶은데 이걸 하면 이제 다른 부동산 에이전트들이 이제 다 베껴갈 테니까 좀 여기서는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푸드트럭에서 한 5만 불, 6만 불 찍으면 한 2만 5천 불, 3만 불 정도는 남을 텐데요. 푸드트럭에서 이제 가장 확실하게 이제 매상 올리는 방법은 이제 트럭에서 이제 소고기, 닭고기를 이제 테리야끼로 이제 구워대면은 이제 고기 굽는 냄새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몰려오게 돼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이제 미국에서 이제 밥 장사하면서 이제 항상 이제 미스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감자입니다. 한국 사람은 이제 밥심이지만 미국 사람들에게는 이제 감자입니다. 여기저기 미국 식당들은 잘 나가는 거 보면 이제 어디나 이제 대표적인 감자 요리가 있어요. 남가주에서 유명한 이제 인앤아웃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감자튀김이 아주 매우 맛있죠. 그래서 이제 고기를 구워 놓고 이제 밥 넣고 옆에 이제 감자 요리 하나 넣고 이제 매운 고추 몇 개 올려놓으면 이제 뭐 거의 확실하게 이제 매상은 이제 올릴 수 있죠. 왜냐하면 이제 임대료가 이제 없기 때문인데 월매상 한 5, 6만 불 올리면은 한 50%는 남는다고 다 봐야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작은 공간에서 이제 고기를 이제 뭐 구워대고 이제 밥 퍼주고 감자 올려주고 하면 이제 한 두세 명이 붙어야 되고, 그런 누군가가 이제 물건을 이제 계속 이제 대어 주어야 하기 때문에 한 네다섯 명이 이제 붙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가족이 다 붙어서 하면은 이제 누가 이제 뭐 매상 나온 돈을 뭐 옆으로 이제 뭐 갖고 갈 일도 없고 하니까 한 3만 불은 남는다고 이제 보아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음식 관련 업종에서 이제 생선 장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상담차 이제 생선 도매업 하시는 분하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이분한테 여쭤봤어요. 저 실례지만 사장 지금 통장에 캐시가 한 어느 정도 있어요? 하고 여쭤봤더니 이분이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한 6천만 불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데 구좌 합하면 한 2억 불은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생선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센 거예요. 이분은 이제 현금 2억 불을 가지고 이제 생선을 사서 팔고 해서 이제 돈을 좀 돌리시는 거죠.
한 미국 손님, 그러니까 한국 분은 아니죠. 이분은 이제 생선 수입업을 하는데 이제 제가 한 20년 전에 이제 한 50만 불짜리 그 공장 건물은 제가 딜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돈을 벌어가지고 3년 후에 이제 팔로스 버데스에 이제 400만 불짜리 집을 구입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또 3년 지난 후에는 아예 이제 그 집을 밀어버리고 거기다가 이제 한 8,000 스퀘어 피트짜리 집을 거기다 지으시더라고요. 그거도 한 1,000만 불은 넘을 텐데 건축비가. 그러더니 이제 작년 이제 그분 이제 아들 분이 이제 자기가 한 500만 불짜리 그 투자용 건물을 하나 사고 싶은데 좀 알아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너 나이도 얼마 안 되는데 너 돈은 얼마나 있냐 그랬더니 뭐 자기 아버지가 자기한테 1,500만 불을 뭐 줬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생선 도매업 하는 분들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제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 생선 도매업에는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가끔씩 이제 한국 분들한테 이제 생선용 이제 냉동 창고를 이제 하나 만들어야겠다고 이제 말아봐 달라고 하는데, 이제 이분들은 이제 눈치가 이제 본인이 이제 자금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물주 설득용으로 이제 자료만 이제 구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뭐 대충 이야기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가주 부동산은 이제 언제든지 헨리강 310-918-8775로 이제 연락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